파리에 거주한 지 벌써 3년 차다. 해외 생활을 오랫동안 하면서도 한국인은 밥심이라며 난 원래 아침에 무조건 밥과 국을 먹었고 든든하게 배를 채운 후 하루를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을 먹지 못하고 아이를 등교시킨 후 돌아오는 길에 나의 코를 강력하게 자극하는 빵 굽는 냄새에 이끌려 귀신에 홀린 듯 빵집으로 들어갔다. 그 냄새의 주인공은 뜨끈뜨끈하게 갓 구워져 나온 바게트. 이 뜨끈뜨끈함이 식을까 걱정되는 나머지 빵집 문을 나오면서 한입 뜯어먹는 순간 이 맛이다 싶었다. 30cm의 길고 통통하게 빠진 몸매의 아우라, 황금 올리브유로 165도에서 튀긴 듯한 겉 바삭함, 새벽 6시 아침 이슬을 머금고 있는 듯한 속 촉촉함과 하루 종일 떡매로 쳐 찰기가 생긴 듯한 쫄깃함, 이 모든 걸 갖추어도 금액은 단돈 1유로 10센트. 이건 먹어야 했다. 아침에 정신없이 바쁜데 요리를 하고 밥상을 차리고 설거지까지 할 바에 이 바게트 하나를 간단하고 맛있게 먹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더 이득이었다. 그렇게 매일 아침 빵집 주인과 친분이 쌓일 만큼 바게트를 먹었고 어느 때와 다름없이 내가 빵집에 들어서면 아줌마는 자연스럽게 나에게 바게트를 내밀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오늘도 바게트를 먹을 기대감에 부풀어 빵집에서 줄을 서고 있었는데 내 앞에 그 앞에 앞에 손님들이 모두 크루아상을 사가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요동쳤다. 바게트가 정말 맛있긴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길고 통통한 이 녀석을 혼자 다 먹기에는 양이 많았다. 그렇다고 남겨두었다 먹으려면 흉기로 써도 될 만큼 딱딱해진 이 녀석을 내 이빨이 감당해낼 수 없었다. 그렇게 짧은 순간 바게트와 크루아상 사이를 고민하고 있는 사이에 빵집 주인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나에게 바게트를 주고 있었다. 나는 과감하게 non을 외치고 크루아상 하나를 달라고 했다. 빵집 주인은 드디어 이걸 먹는구나 라는 자부심에 가득 찬 표정으로 바게트를 내려놓고 크루아상을 나에게 건넸다. 그렇게 빵집을 나오며 크루아상을 한입 베어 물었다. 이 맛이다 싶었다. 초승달과 소라 껍데기 어느 중간 정도 모양의 한 손 안에 들어오는 컴팩트함, 벌집처럼 켜켜이 층이진 빵 속 부드러움에 은은한 고소함과 느끼함에 더불어 짭조름한 맛의 어벤져스급 궁합이 입안에 퍼져나갔다. 이런 환상적인 맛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고작 1유로 30센트. 이건 먹어야 했다. 아니 매일 먹어야 했다. 솔직히 내 이빨을 위협하며 흉기로 변해가는 바게트를 먹을 바에 20센트를 더 보태고 입안에 황홀함을 느끼는 편이 나았다. 그렇게 크루아상과 함께 1유로 30센트의 행복을 유지하고 있던 어느 날 즐겨보고 있던 넷플릭스의 에밀리 파리가다의 한 장면이 나에게 또 다른 영감을 주었다. 여느 때와 같이 빵집 주인에게 봉주르 인사를 건넸다. 빵집 주인이 크루아상을 집기 전에 재빨리 외쳤다.
Pain au chocolat.
빵집 주인은 크루아상은 안 사냐며 되물었지만 나는 단호했다. 그렇게 빵집을 나와 부푼 기대감에 빵오쇼콜라를 한입 베어 물었다.
Oh my God.
이 맛이다 싶었다. 빵 안에 들어있는 초콜릿이 당장 빠져나올 듯한 모습의 당참. 이건 뭐랄까, 크루아상이 부드러움과 고소함을 옵션으로 갖춘 빵이라면 빵오쇼콜라는 누텔라를 녹여넣은 듯한 달달함까지 장착한 풀옵션. 그야말로 신세계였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맛을 선사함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고작 1유로 50센트. 이건 먹어야 했다. 아니 매일 먹어야 했다. 솔직히 크루아상도 맛있지만 하루 종일 당이 떨어지지 않는 초코맛의 풀옵션을 한 번 맛본 이상 그 옵션을 제거하고 아래 단계로 하향하기란 쉽지 않았다. 그리고 이미 빵맛에 입덕한 나에게 더 이상 20센트의 가격은 의미가 없었다. 그렇게 하루하루 빵오쇼콜라의 풀옵션을 즐기며 행복한 아침을 출발했던 나에게 또 한 번의 변화가 찾아왔다. 지인이 집에 놀러오면서 마카롱을 사왔는데 이건 말이 필요 없다. 형형색색의 아름다움을 지닌 이 녀석과 딱딱한 나의 이빨에게 안내하는 순간 바삭함에 한번 놀라고 이빨에 3분의 2까지 들어가 크림을 만나는 순간 신세계를 맛본다. 한국에 있는 주변 지인들은 미식과 와인의 나라 프랑스, 그 중에서도 예술과 낭만의 도시 파리에 살아서 좋겠다고 말한다. 사실이다. 좋긴 좋다. 정확히 말하자면 프랑스 파리에 살아서 좋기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이곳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이 좋다. 하지만 부모님도 오랜 친구들도 없고 말도 잘 통하지 않는 타지에서 살아가는 건 만만치 않다. 빅맥 세트가 11,500원, 김밥 한 줄에 16,000원이 넘는 살인적인 물가에 한국에서 5분이면 발급받을 수 있는 은행 계좌 개설과 카드를 이곳에서는 계좌를 개설하겠다고 온갖 서류를 제출하고도 10일 정도 지나야 카드와 비밀번호를 받아 사용할 수 있다. 모든 행정 처리는 정해진 가이드라인과 데드라인이 존재하지 않으며 담당자의 그날 기분에 따라서 설국열차의 1등칸 티켓과 꼬리칸 티켓을 부여받는다. 또한 길거리와 지하철에는 소매치기들이 항상 매복하고 있어 잠시만 한눈 팔면 이 닌자들이 정말 눈뜨고 코 베어간다. 오늘은 문득 시장에서 파는 따끈한 돼지국밥 한 그릇이 생각나는 아침이다.